요즘 팝업 스토어가 진짜 핫하잖아요. 쉽게 말하면 정식 매장처럼 계속 있는 게 아니라 짧은 기간 동안만 열렸다가 사라지는 임시 매장이에요. 이름 그대로 툭 튀어나왔다가 금방 사라지는 콘셉트죠. 그래서 사람들한테는 지금 안 가면 못 본다는 느낌을 줘서 더 관심을 끌고 있어요. 브랜드들이 팝업 스토어를 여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신제품이나 한정판을 소개하거나 온라인 브랜드가 오프라인에서 고객이랑 직접 만나보기도 하고 또 어떤 경우엔 반응이 좋은지 테스트해보는 실험장이 되기도 하죠. 그리고 요즘은 단순히 물건만 파는 게 아니라 전시회처럼 세계관이랑 체험 요소를 더해서 사람들이 놀러가는 곳처럼 즐길 수 있게 만들어요. 그런데 이게 단순한 마케팅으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최근엔 도심 상가 공실률 문제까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으로 주목받고 있죠. 요즘 상가들 보면 빈 곳 진짜 많잖아요. 코로나 이후 유동인구 줄고 온라인 소비 늘어나면서 오프라인 매장이 점점 줄고 있는 상황인 것이죠. 그렇다고 장기 임대를 쉽게 내주기도 어려우니까 건물주 입장에선 팝업 스토어처럼 짧게라도 들어와주는 tenant가 훨씬 나은 거예요. 팝업이 들어오면 일단 사람들이 그 동네로 다시 모이고 에스엔에스에서 입소문도 나고 그 여파로 주변 상권도 같이 살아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지금은 팝업 스토어가 그냥 유행을 넘어서 공실을 줄이고 도시 상권에 숨을 불어넣는 실질적인 대안으로도 평가받고 있죠. 결국 요즘 팝업은 단순한 잠깐의 이벤트 공간이 아니라 브랜드한테는 실험 무대이자 홍보 수단, 소비자한테는 새로운 경험과 재미, 상가 입장에선 공실을 메우고 유동인구를 끌어오는 자석 같은 역할을 하고 있는 셈이에요. 예시로 들어볼게요. 스타벅스 팝업 시즌 한정 음료나 굿즈를 오프라인에서만 공개하거나 넷플릭스 팝업, 인기 드라마 테마 공간 굿즈샵, 샤넬 뷰티 팝업, 향수 시향 인스타 포토존 한정 굿즈를 팔죠. 던킨과 포켓몬 팝업, 도넛 테마의 포켓몬 캐릭터로 꾸민 공간 같은 게 있어요. 그럼 팝업 스토어는 어디서 찾아봐? 팝업 정보를 찾는 건 생각보다 간단해요. 요즘은 사람들이 팝업 좋아해서 정리해주는 사이트나 앱도 많거든요. 인스타그램에서 팝업스토어, 서울 팝업, 성수 팝업 같은 해시태그 검색하면 실시간으로 정보 올라와요. 특히 인플루언서들이 빠르게 다녀오니까 분위기랑 굿즈까지 미리 확인 가능해요. 네이버 and 카카오맵은 팝업 스토어로 검색하면 위치, 날짜, 운영시간 나와요. 요즘은 지도 앱에서도 임시 매장 표시가 뜨는 경우도 있죠. 전문 플랫폼으로는 어디야, 코린, 트렌드 분석 팝업 관련 뉴스, 이십구 씨엠, 무신사, 마켓컬리 같은 쇼핑몰 앱도 자사 팝업 정보를 종종 올려요. 브랜드 공식 계정으로는 스타벅스, 쿠팡플레이, 아더에러, 샤넬 등은 자체 인스타 계정이나 홈페이지 통해 사전 공지해요.